상해 top one 훠궈집 왔어요.
네?
우와, 비주얼 한번 보세요. 대박.
마이너스 하나만 많이 있었던 이제 가는 거였는데
음, 별미네.
어디 있잖아요.
매울 때 꼭 먹어야 돼.
별 다섯 별 그리고 호별동 그 학원을 넣어놓고 그거 다 그 한, 한국 분들 어.
음, 최고다. 면이랑 죽순이랑
들어가고 안 오라.
두부랑 이거랑 시향차이랑 같이.
내가 많은 삼촌에게 그
여기 있는 어, 난징시루 십이 번 출구 상하이에서 top one 훠궈집이 있어요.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러 갑니다. 미리 따중디엠핑에서 예약, 예약 번호를 받았어요. 자, 한번 가볼까요? 십이 번 출구 나가서 삼 분 거리에 있대요. 걸어서 삼 분. Go go! 지하철 나오니까 여기 바로 앞에 간판이 있는데 페이지에 이 층에 어떻게 올라가나? 올라가나? 어, 여기 있다. Go go! 냄새부터 완전 장난 아니네. 방으로 예약했. 기침, 기침. 아, 같이.
중국 영화에서 봤던 식당 같아요.
여덟 명까지 앉을 수 있는 테이블. 어, 밖에 나갈 수 있다. 이제 기다리면서 들어옵니다. 请您用餐. 아, 멋지다. 페이지에 라오호고 상해 top one 훠궈집 왔어요. 와, 생각지도 못했는데 좋네. 저기 밖에는 큰 홀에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. 페이지에 라오호고.
홀에 잠깐 나가볼까요?
이야오. <laughs> 만들고 있어요. 에. 엄청 커요.
친구들이 다 오기 전까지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이거 뭐지?
얘는 참기름이에요.
와, 고소한 참기름 냄새 향기 확 나오네.
참기름을 듬뿍 넣었어요.
이건 뭐지? 아씨, 이거 미원 같은데? 미원 좀 덜어내야겠다. 음, 정 辣的。
可以加辣吗？
嗯，可以的。
那加辣一下。这
如果辣，你先吃，不够辣的话，让服务员再帮你加。
就是现在是什么辣？微辣吗？
我看看他那个，
我们要就是
没有特辣的吗？还是可以挑选吗？
哦，你们可以的，你们吃的时候感觉不辣的时候可以加。
特辣吧？
吃辣的就坐在那边，哦，这里不辣的。加了，这就是中辣是吧？
저거 왜 추가시키는 거야?
매 매우 매우
매우라고? 네.
이렇게 먹어야 맛있어.
와, 이거 毛 肚。
아, 이거 이거
这是什么？麻辣牛肉。
麻辣牛肉丸子。
완전.
우리 뭐 하자.
우와.
고기 많이 시켜.
야채 한두 개 있고. 잠깐만.
어? 사십팔 번?
아, 미미 했다.
아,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그래야지 재료를 찍고 돌려 <laughs> 계속 해야 되는데 이게 한쪽에만
와. 와.
사람 사람이 돌아가야지.
한쪽에 붙으면 이거 영상 네?
와, 가장 매운맛 비주얼 한번 보세요.
우와.
반죽해서 먹으면 돼.
대박이다.
남남남.
소고기.
그렇게 하다 영어 찍다 못 먹으니까 그냥 먹어버려요.
뭐 들어가가지고. 근데 혹시 우리 저기 없고
어, 이거 쉐화다. 매우앙 일 안에 든 건 없고 달콤해요.
얘는 달달한 인절미입니다.
음, 안 드셔보셨구나.
인절미 같은 막 그런 인절미는 아니고 쫄깃쫄깃하진
인절미.
꿀 같은 게
않은데 예, 달달한
안에 완전 달아요.
네.
어.
어떤 어,
남자는 없는데
중국어로요? 아, 그럼 여기 상해 와서 이제 알게 된 거네요. 맞죠?
네네.
그 아,
맞아. 어, 네.
이지.
무시무시한 란 유로. 마란 유로.
그치.
어. 대박이다. 무섭다.
전 매운 건 좋아하는데 마한 건 그렇게 막 좋아하지 않아서
이거 어떻게 먹지?
어.
음.
몰라요?
전혀 모르겠어요.
맵다. 인절미예요, 인절, 인절미. 매울 때 꼭 먹어야 돼.
있잖아요. 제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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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후배들 그 학번을 넣어놓고 어.
음, 최고다.
나 뭐 멸치 안 먹는데 갈아서.
매운 거 못 먹는 사람 무조건 이거 먹어야 돼요.
맛있던데.
음, 맛있다, 맛있다.
이거랑 그거 같이 먹잖아.
뜨거울 때.
까먹었다. 빙펀.
이거.
빙펀?
응, 근데 빙펀 못 본 거야. 빙펀도 있... 원래 빙펀이랑 같이 먹어 같이 매울 때 그거 시키면 돼.
음, 음, 음.
음.
아, 이렇게 생긴 거를 팔 초 넣는다.
아.
약간 아삭아삭함 약간 팔 초 정도.
팔 초 아삭아삭하게.
근데 보통 이제 이런 거 큰 국자에다 올려놓고 올려서 이렇게 하거든.
학점 엄청 면 이봐 졸업할 때
네.
팔 초, 팔 초.
그죠? 그러니까 보통 이게 이십 대
다행이야. 다들 사진 찍어.
아니, 이게 꽃등심처럼 생겼다.
때 공부 열심히 한 사람들이 이게 이런 그래서
잘라.
학년 일 학기 때가
이, 이게, 이, 이게 뭐, 이게 뭐라 그랬지? 깜빡.
그런 거 처음 들어봤죠?
아,
관점이었는데
맛,
무말랭이처럼 오독오독거린다.
일 학부였어요.
음.
마이너스 하나만 있- 많이 있어도 이제 가는 거였는데 거 해가지고 어디 녹화되고 있는 게 아니지?
음, 별미네.
对，
나도 찐타 的里面有水 了。
아, 떡볶이는 안 매운 탕에 넣어야 된답니다.
然后这个，嗯，干，这个什么呢？
매운 탕에 넣으면 딱딱해진대. 어?
苕粉可以吃了两分钟。
우리 김 선생님도 유튜브
어, 好，谢
오케이.
해, 유, 저, 해, 라이브 해야
谢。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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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되는데 아니에요?
아, 올리고
아닌가?
요것도 먹는 거래요.
있어요.
그러니까 그,
올렸어요, 몇 개.
밑에 까는 거.
그런 거 올리지 않아요?
아, 장식용인 줄 알았는데
블로그에?
네, 몇 개 올려요.
아니고 먹어도 되나.
올렸죠.
와, 이거 완전 내 완전 매워 보인다. 대박. 색깔부터가 대박이네.
아, 이거를 근데 안 매운 데 넣어야겠다.
취향 차이랑 같이.
오!
무슨 완자 이거?
뭐지? 아니 뭐 들었지 이거?
이거요? 돼지고기 완전.
고기 완자나?
음, 음. 음, 뻔하지 않은 맛이네.
이 오도독 씹히는 건 뭐죠? 오돌 그런 건가? 아니야.
음!
뭐 싶으세요? 저
그거 아까 야채 그거 그 맛인데 야채?
그걸 안 먹어가지고
안에 야채가 들어가 있네.
매일 먹어도 된다 그랬지?
음. 그래서 씹으면은 속 들어가가 안 올라와.
두부랑 이거랑
내가 말한 튼튼한 이렇게 튕기는 듯한 이게 그 있잖아. 탄력이 있잖아, 그거. 얇은데도.
이야.
뭐 다 그래요.
면이랑
저도
그거 다, 그럼 한, 한국 분들, 중국 분들이랑
죽순이랑.
한국분.
한국 분들. 어.
저도 약간.
이렇게 그런 그 위대한.
뭐 상에 이렇게 많이 받았나? 你们没有米其林的那个奖吗？米其林没有吗？好，还没哦。잘 먹고 갑니다. 일곱 시에 모여서 지금 아홉 시 이십육 분에 나왔습니다. 맛있게 먹고 갑니다. 페이지에 라오호고 빠이빠이.
페이지의 라오호고는 전국 체인점이고요. 상하이에는 딱 한 군데 직영점 있습니다. 충칭식 훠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한번 와보세요.